영화의 도시 부산. 부산을 대표하는 영화인이 되고픈 당신. 부산 아시아 영화학교로 가라. How to 공짜로 영화학교 다니는 방법. 아시아 영화학교 파헤치기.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페르소나 팀입니다. 한국에도 영화학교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봉준호가 되고 싶으신가요? 여기 학교를 다니면 리틀 봉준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영화학교에 입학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부산 아시아 영화학교가 어떤 곳인지 자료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보시죠.
아시아 영화학교는 부산영상위원회 산하기관으로 세계 영화 산업을 이끌어갈 영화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교육기관입니다. 아시아 영화인 양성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부산 영상 아카데미, 영화인 교육, 부산 시민교육, 청소년 교육 등 영화에 관심이 많은 부산 시민이라면 누구나 신청하고 수강할 수 있습니다.
저희 페르소나도 부산 아시아 영화학교에 직접 입학하여 영화학교에 대한 모든 것을 파헤쳐 드릴게요. 함께 보러 가볼까요? 고고링!
저희는 여진이 언니를 만나기 위해 금련산 사 번 출구 앞으로 왔습니다.
지금 나연이랑 기경이가 지하철 타고 오고 있는 중이라고 했어요. 빨리 와! 지각 지각!
저희는 이제 부산 아시아 영화학교로 가보겠습니다. 고고리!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얘들아. 다 왔다고. 드디어 부산 아시아 영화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러분 박수!
새 학기가 되면 친구도 사귀어야 되고 길도 잃지 않아야 하고
저희가 친구는 못 만들어 드리는 대신에 이곳 학교길을 마스터 시켜드릴게요.
이곳에는 영화 교육생들을 위한 엄청난 시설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가보시죠.
<laughs>
먼저 이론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이론실부터 파헤쳐 볼까요?
저희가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시설물은 바로 이론 수업을 들을 수 있는 바로 영상교육실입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학교 측에서 이렇게 좋은 전문 장비를 다 제공해주기 때문에
<laughs> 어, 지금 벅차신 것 같은데요.
너무 감동이 벅차올라가지고 제가 공부를 못하는 건 컴퓨터가 맥북이 아니라서 그래요.
<laughs> 여기서 어떤 수업들이 진행됐었죠?
영화 전문 인력 양성 아카데미에서 색보정 이론과 실습 수업을 지금 이 공간에서 진행하고 있어요.
이게 뭔가요?
오, 걸요? 이야.
이게 지금 색보정하는 기계입니다.
진짜로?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완전 멋있죠?
음.
저도 입학하고 싶습니다.
저희 오늘 입학했잖아요?
그나.
다음은 최신 영상 장비를 갖추고 있는 실습실을 알아볼게요.
안녕. 저희가 부산 아시아 영화학교 실습실 중에서 제일 첫 번째로 찾아온 곳은 바로 이러닝 스튜디오입니다.
생긴 지 이 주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인데요. 심지어 저희가 제일 먼저 들어가 보는 거거든요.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고급진 마, 마이크. 여기 이제 방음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라이브도 가능한 것 같아요. 보시면 마이크 있죠? 컴퓨터 세 대나 있죠? 그리고 심지어 캠이 있어요.
우와.
캠코더 있죠? 튼튼한 삼각대 있죠?
아이 사기 와도 끄떡없는 삼각대.
이 또 비밀병기가 하나 있죠. 짜잔! 짜잔! 뒤에 막 합성하고 영상 넣는 거 많이 하잖아요. 사이즈가 광활해. 이게 일반 가정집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부산에서 이런 스튜디오가 필요하다. 그럼 어디?
아시아 영화학교. 필기.
필기.
마지막으로 학생과 교수님들을 위한 휴게 공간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찾아온 곳은 바로 교수님들의 휴게 공간인 교수실입니다.
저희가 사실 여기를 소개하는 이유는 정말 스펙타클한 분을 한 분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여기 교수 달시 파켓. 이분이 누구나 하시면 봉준호 감독님의 기생충, 기생충의 숨은 공로자라고 하죠. 짜파구리를 완벽하게 번역해내신 번역가님이십니다. 어, 아가씨도 했다고 했고 내부자들도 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교수실은 다 비어있는 상태인데요. 나중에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학생들이 많이 찾아오게 되면은 멋진 교수님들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학교를 정복했다면 이번엔 수업을 정복할 차례겠죠?
저희가 다음 편에서는 저희의 수업 일 일 체험기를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이만 여기서 안녕!
아시아 영화학교 파헤치기 성공! How to 공짜로 영화학교 다니는 방법.